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늘 만들 요리는 버섯 파스타입니다. <laughs> 오늘의 주인공 버섯. 저는 표고버섯이랑 느타리 버섯 쓸 거고요. 뭐 버섯은 다양하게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돈 많으시면 뭐 송로버섯 이런 거 쓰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칠리, 갈릭, 어니언. 제가 좋아하는 이탈리아 파슬리입니다. 물 올리고 나서요, 재료 손질 시작할게요. 양파 사분의 일만 쓸게요. 마늘 세 개. 상산한 거 버리고 마늘 세 개 굵게 썰어주세요. 그래야 마늘 향이 많이 나니까. 다음 칠리, 칠리 반 정도.
고추 아니에요 그냥?
Roughly chop. 고추 칠리 아니야? 딴 거야? Pepper? Chili pepper 아니야? 버섯 좀 굵게 쓸게요. 굵게. 좀 씹는 맛이 있게. 느타리는 그냥 찢어서 넣을게요. 끝. 물 팔팔 끓으면 네, 소금 때려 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저 링귀니 쓸게요. 스파게티면 면이 삶는 동안 올리브, 올리브를 조금만, 네, 요 정도 조금만, 또 조금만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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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조금이에요?
네, 조금. 양파랑 마늘이랑 버섯 빼고 다 넣어줄게요. 네. 약불로 해주세요. 마늘 안 타게. 네, 어느 정도 마늘이랑 양파가 젖으면 버섯을 퐁당. 파스타 워터 면수를 좀 넣을게요. 면수를 넣어야지 이게 버섯이 익기 때문에, 버섯을 익히려면 그 기름이나 수분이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버섯 두꺼워가지고 버섯 그 가지처럼 많이 먹거든요. 수분이나 기름 같은 거.
음.
그래가지고 그냥, 그냥 생버섯 같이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.
아니 몰래 하시지 마시고 뭔지 설명을 해주셔야죠.
아, 소금 안 넣었어. 소금을 넣어주세요.
네, 버섯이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 말랑말랑 해지시면, 네, 그 다음에 면을 넣고
와우. 몰래 자꾸 뭘 넣는 것 같은데.
파슬리도 다 넣고. 아, 파슬리 냄새. 아, 끝. 네,
뭐라고요?
끝이에요, 끝.
끝났다고요?
네.
어, 오늘 엄청 서두르시네. 파마산 치즈인가요?
파르메산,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. 파마산 치즈가 아니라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.
뭐가 다른 건데요?
음, 네, 됐습니다.
안 알려줄 거야?
이거는 뭐 다른데 고춧가루 좀 조금만 칠게요. 어, 아! 아, 됐습니다.
아니 그 성공했을 때 감탄사예요?
짠. 안녕.
아니 뭐 맛이 어떤지 뭐 그런 거 없어요?
버섯 참 되게 많이 맛있네.
아니 맛있어 보이는데.
버섯은 별로 안 나. 음, 맛있죠? 아, 버섯 넣으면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죽을 상인데 얼굴.
아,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버섯 너무 맛있네.
안녕, 다음에 봐요.